와, 요즘 봄옷이 너무 비싼데 느좋 스타일의 가성비는 훌륭한 국내 브랜드 후브스 신상으로 봄 코디 3가지 추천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는 데님 셔츠의 chino 팬츠 코디인데요. 셔츠는 가슴 포켓 디테일과 컬러에 맞춘 tone on tone 단추가 매력적인데 유연제 washing 처리로 터치감이 부드럽고 두께감이 있어서 봄에 아우터로 입기 딱 좋습니다. chino 팬츠는 적당한 두께의 탄탄한 twill 조직이라 사계절 입기 좋고 two tuck 디테일에 허리 adjustment가 있어서 편하게 입을 수 있는데요. garment washing으로 빈티지한 컬러감의 balloon한 핏이 unique한 팬츠예요. 스트라이프 티셔츠는 흐물하지 않고 핏이 딱 잡혀있어서 단품으로 매치해줘도 예쁩니다. 다음은 빈티지한 무드의 코디인데 셔츠는 garment washing의 여유로운 semi over fit이라 나시랑 함께 풀러서 캐주얼하게 매치하거나 잠궈서 미니멀하게 연출해도 fit과 컬러가 정말 예쁩니다. 색감에 맞춘 크림톤의 단추와 하단에 hidden point 라벨 같은 디테일이 있어서 완성도 있는 셔츠예요. chino 팬츠는 fit은 예쁜데 two tuck 디테일로 편하고 garment washing으로 빈티지한 디테일이 매력적인 아이템이에요. 다음은 체크 셔츠의 청바지 코디인데요. 아연 공정으로 smooth함을 표현하고 육각 모양의 false pocket 디테일의 금속 단추를 사용해서 빈티지한 맛을 살린 체크 셔츠인데 원단감이 가벼워서 봄부터 여름까지 입기 좋습니다. 바지는 cat brush washing에 사이드에 pintuck이 있어서 입체적으로 떨어지는 실루엣이 unique한데 14온스의 두께감에 투박한 터치감이라 입었을 때 묵직한 핏이 특히 예쁩니다.